이십 년도 수능특강 영어 십사 강 사 번 문장 삽입 문제입니다. But 앞에랑 같은 내용, 반대 내용? 반대 내용. Impose 강요하다, 부과하다 하니까요. Their rule 그들의 규칙을 over larger areas니까 더 넓은 범위에다가 그들의 규칙을 적용시켜서 the use of standards grow니까 기준이 증가하기 시작했대요. 통일된 거죠, 그렇죠? 그럼 앞에는 통일이 돼 있다, 안 돼 있다? 그쵸? 개별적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Even though 요 문장 말고 주절이 더 중요한 거죠. 그렇죠? 비록 뭐일지라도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을지라도요. 그죠? 그럼 그건 똑같다, 안 똑같다? 안 똑같다. 그러니까 varied from town to town, 도시마다 달랐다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사 번 뒤에 볼게요. The co-evolution 합, 함께 이제 진화하는 거죠. 그렇죠? Of standard 기준에 함께 진화한 게요. 발달이요. Easy to understand는 장점 맞는 거죠. 그렇죠? 함께 발달시키는 게 좋고 그 다음에요. Mean the same 똑같음을 의미하는 거래요. 맞습니까? 그럼 답은 어디 들어가야 된다? 사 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였었죠. 그렇죠? 해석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But as cities 도시가 begin, began to trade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교역을 하고 government 정부가 began to impose their rule over larger areas니까 더 넓은 지역에까지 그들의 규칙을 적용시킴에 따라 the use of standards 표준의 사용이 증가가 되었대요. 첫 문장부터 봅시다. Standards 표준은요 are prevalent니까 만연하고 있어요. 널리 쓰고 있죠. 표준 단위가요. In our modern world니까요. 현대 세계에서는요. 왜죠? 그 이유는 because they reduce 그들이 줄이기 때문에 그래요. The costs of interactions 상호작용의 비용을 줄인다는 것은 협상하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일 필요 없죠. 그렇죠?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죠. 그런 얘기고요. Among the firms and people 회사와 사람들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의 비용을 줄일 수가 있대요. 근데 그 사람들이란 that subscribe to them이니까 그 단위를 사용하는 사람들인 거죠. 그렇죠? 여기서 그래서 뭐 구독하다라기보다는 사용하고 동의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hence 그리하여서 it is not unexpected, not unexpected 그냥 합치면 그냥 expected예요. 부정, 이중 부정하면 긍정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니까 뭐가 기대되어진다, 예상되어진다? 볼 수 있는 거예요. standards 기준이 co-evolve니까 함께 발달이 된 것을요. 시장과 함께 발달했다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옛날엔 통일이 되지 않았었는데 점점 무역이 성행하면서 통일이 됐다는 걸 보여준다라는 거죠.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surprised, 놀라게 됐어요. 자, 앞에는 통일 아니면은 개별.
맨, 맨 처음부터 뭐랬어요? Standards는 뭐, 여기 prevalent는 뭐랬어요? 기준이. Prevalent는 만연하다 했죠. 그쵸? 만연하다. 다 동의한다. 그래서 같이 발달했다. 그럼 이거는 통일이에요. 맞습니까? 통일인데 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된대요. 그럼 통일이 됐으면 놀라는 거예요? 개별적인 게 놀라게 되는 거예요? 개별적인 거에 놀라는 거죠. 그렇죠? 과거를 보고 개별적인 게 놀라게 되는 거예요. 자, 왜요? 뒤에 원인과 이유죠. Learn, 깨닫게 돼서 놀란 거예요. That 이하를. 오직 소수의 centuries, 몇 세기만이, 그쵸? 몇 세기 전에, 아, 여기 이거 부사네요. 오직 몇 세기 전만 하더라도 simple measures of weight and volume이니까 부피와 무게의 단순한 측정 기준이요. 뭐와 같은 파운드라든지 파, 어, 파인트라는 기준이, 파운드나 파인트 같은 경우가 were not standard 나왔죠? 기준이 아니었기 때문에 놀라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요? Even though는 똑같을지라도 아니다. 그래서 걸 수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the same word, 똑같은 단어가 사용됐을지라도요. 다른 여러 마을에서 사용됐을지라도 파운드의 무게는 다양했어요. 마을마다 다 달랐고요. 때때로 by as much as니까 만큼인데 a factor of four니까 사의 요소만큼은 네 배까지나 차이가 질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죠, 그러면요. 하지만 뭐예요? 도시가 점점 발달해 감에 따라 표준이 이제 점점 통일이 됐으니까 표준의 개발이, 같은 공동 개발이, 표준과 시장성의 같은 공동 개발이 is easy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쉽게 됐어요. 왜죠? Anyone buying a bushel of corn from a vendor in another town. 다른 도시의 상인으로부터 옥수수 한 자루를 사는 사람은 누구나 would want, 원했기 때문인 거예요. That 이하를. Bushel, 그 bushel이 어, 아, 여기서, 여기서는 지금 that이 지시 형용사네요. 그 한 자루가 to mean, 의미하기를 바랬기 때문인 거죠. 똑같음을. 두 마을 다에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통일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so, 그래서 the possibility of trade, 무역의 가능성이, 즉 무역이 성행되면서 점점 무역이 퍼져나가면서 그게 created an incentive니까 이점을 만들어낸 거죠. 뭐에 대한 이점? For standardization이니까 표준화의 이점을 만들어냈어요. And 그리고요. 무역이 helped, 도왔죠. The expansion이니까 확산을 도왔어요. Of the government, 정부의 확산을 도와준 거죠. 그리고 그 정부란 어떤 정부였죠? Were keen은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날카로운 예리함도 있지만 관심이 있다죠. On the use of standards, 표준의 사용에 관심이 있는 정부들의 확장을 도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답은 사 번이었습니다.